친구들 안녕? 나 누군지 기억나? 나 토토야. 오랜만에 너희들과 만나서 너무 기뻐. 너희들 모두 잘 지내고 있었어? 나도 그동안 잘 지내고 있었어. 나는 요즘 날씨가 막 더워지니까 바닷가에 놀러가고 싶은 거 있지? 유치부 친구들도 가보고 싶은 곳이 있겠지? 하지만 예배를 잊지 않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 우리 유치부 예배를 꼭 기억하고 예배를 드린 후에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 훨씬 훨씬 기쁜 하루가 될 거야. <laughs> 아참, 오늘은 나랑 예배를 드릴 거야. 토토랑 예배 드릴 준비 되었나? 좋아, 우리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찬양 시간으로 들어가 보자. 오늘은 파워업과 너와 나의 모습이, 그리고 신나게 구원열차를 찬양해보자. 모두 준비되었다면 찬양하러 출발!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여기저기 여기저기 와우! 내 맘속에 계셨네. 언제나 함께 하시네. 성령님 부르면 힘이 솟아. 성령님 만나면 달라지지. 성령님 함께하면 용기 승 믿음 승. One, two, three, four. 파워업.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여기저기 여기저기 와우! 내 맘속에 계셨네. 언제나 함께 하시네. 성령님 부르면 힘이 솟아. 성령님 만나면 달라지지. 성령님 함께하면 용기 승 믿음 승. One, two, three, four. 파워업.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주님 계신 난 날아가지요. 저 하늘 천성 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열차 타지요. 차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나는 아무 염려 근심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주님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저 하늘 천성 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 열차 타지요. 죄악 여부는 안 서요. 앞만 보고 달려요. 저 하늘을 향해 날아가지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너는 구원방주 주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열차 타지요. 나는 구원열차 너는 구원방주 주 계신 하늘 날아가지요. 천성문을 향해 달려가는 구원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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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지요. 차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나는 아무 염려 근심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오직 주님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니 아무 염려 없어요.
와, 우리 유치부 친구들 역시 여전히 찬양 율동을 잘할 줄 알고 있었지만 직접 보니 진짜 진짜 잘한다. 최고야 최고. 내 친구들에게 영중유치부 친구들 엄청 잘한다고 자랑해야겠어. 이제 말씀을 들을 시간이니 우리 자리에 앉아볼까? 오늘은 부장 선생님께서 말씀을 읽어주실 거야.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라는 책에 있어. 익숙하지는 않지만 선생님이 읽어주시는 오늘 말씀에 귀를 기울여보자.
주여, 주의 종인 제 기도를 꼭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주의 이름을 섬기려는 주의 종들이 드리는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이제 주의 종인 제가 하는 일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페르시아의 왕이 저를 돕게 해 주십시오.
느헤미야 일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유튜브를 부르면 얘들아, 오늘은 우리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들을 거래. 우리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나 봐. 그게 무엇인지 알기 전에 오늘 들은 말씀을 다시 생각해보자. 오늘 말씀 느헤미야. 느헤미야는 사람 이름이야. 느헤미야는 왜 하나님께 하나님, 제 기도를 꼭 들어주세요 라고 간절하게 기도했을까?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일까? 우리 영상을 통해 한번 알아보자.
누구일까요? 바로 느헤미야예요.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왜 울면서 기도하고 있을까요? 예전에 이스라엘에 전쟁이 일어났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남았고 어떤 사람들은 포로로 잡혀갔어요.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 중에는 느헤미야도 있었어요. 느헤미야는 왕궁에서 일하게 되었어요. 어느 날 하나니가 느헤미야에게 예루살렘의 소식을 들려주었어요. 예루살렘에 남겨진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하고 있어요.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고 성문들은 불에 탔어요. 느헤미야는 하나니의 이야기를 듣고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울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어려움에 처했어요. 이스라엘에 남겨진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하나님, 우리나라를 도와주세요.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어느 날 왕이 느헤미야에게 물었어요. 느헤미야야, 얼굴 표정이 좋지 않구나. 무슨 걱정이 있는 것이냐? 느헤미야가 대답했어요. 왕이시여, 제 고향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에 탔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속상합니다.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어요. 왕은 느헤미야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벽을 쌓을 수 있도록 필요한 물건들을 준비해 주었어요. 예루살렘에 도착한 느헤미야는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을 수 있도록 기도했어요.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았어요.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를 위해 일하고 나라가 어려울 때 기도했어요. 우리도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우리나라도 칠십여 년 전에 전쟁이 일어났어요. 폭탄이 터지고 총알이 날아다녔어요. 사람들은 너무 무서웠어요. 어떤 사람들은 집이 없어졌고 어떤 사람들은 가족들과 헤어졌어요. 사람들은 전쟁을 피해 이곳 저곳으로 흩어졌어요. 전쟁은 삼 년 동안이나 계속되었어요. 전쟁이 멈추고 우리나라는 남과 북으로 나뉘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가운데에는 휴전선이 생겼어요. 휴전선은 전쟁을 잠시 멈추자며 막아놓은 선이에요. 전쟁은 멈췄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전쟁이 멈춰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휴전선 때문에 집으로 돌아갈 수 없었어요. 가족들을 만날 수도 없었어요. 사람들은 너무 슬프고 마음이 아팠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나라를 위해 기도하기 원하세요. 우리도 느헤미야처럼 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우리나라가 하나가 되도록 서로 사랑할 수 있도록 기도해요.
친구들 영상 잘 보고 왔나요? 느헤미야가 살았던 때처럼 전쟁으로 인해 우리나라도 북한과 나뉘어져 있어요. 지금은 전쟁이 잠시 멈춘 상태예요. 전쟁이 난다면 우리는 사랑하는 누군가하고 떨어져 지내게 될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나라와 북한을 위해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시길 원하고 계세요. 전도사님도 우리나라를 위해서, 북한을 위해서 기도해 보도록 할게요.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하나님 제 기도를 꼭 들어주세요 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우리나라와 북한을 지켜주세요. 사이좋게 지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라고 기도해 봅시다. 우리 큰 소리로 전도사님을 따라 말해보고 기도하도록 할게요. 자, 두 손 준비하고 우리나라를 사랑하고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좋습니다. 우리나라를 지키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오늘은 부장 선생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부장 선생님의 기도를 따라서 함께 기도해 볼게요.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오늘 느헤미야가
오늘 느헤미야가 어려움에 있는 나라를 위해 기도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려움에 있는 나라를 위해 기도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저희가 살고 있는 우리나라와 옆에 있는 북한이 서로 미워하지 않고
저희가 살고 있는 우리나라와 옆에 있는 북한이 서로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며 살 수 있도록
사랑하며 살 수 있도록 함께 해 주세요.
함께 해 주세요.
또 북한에 있는 친구들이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또 북한에 있는 친구들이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광고 시간이에요. 광고를 잘 들어주세요. 첫 번째, 유월 이벤트입니다. 친구들 유월 이벤트 영상이 이번 주 수요일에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친구들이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기를 바라고 상품도 받을 수 있으니 많이 많이 참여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댓글과 달란트입니다. 매주 예배드리고 댓글을 달면 삼 달란트 받는 거 기억해주세요. 세 번째, 가정예배입니다. 가정예배가 저번 주부터 시작되었어요. 가정예배 드려본 친구 있나요? 가정예배를 아직 드리지 못한 가정은 이번 주에 꼭 드려주고요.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는 사진도 찍어서 전도사님에게 보내주면 고맙겠습니다. 또 가정예배 신청을 하고 싶은 가정은 전도사님에게 따로 연락을 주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해줘서 너무나 기뻤어, 영중유치부 친구들. 우리 나 토토랑은 다음에 다시 기쁜 모습으로 만나자. 더워지는 날씨 속에서 우리 모두 건강하고 씩씩하게 지내보자. 그럼 다음 주에 교회에서 또 영상에서 전도사님과 함께 만나도록 해. 그럼 안녕!